오늘은 열왕기하 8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먼저 수넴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1절에요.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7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 그랬습니다. 이 수넴 여인은 엘리사가 지나갈 때마다 어떻게 했습니까? 대접하고 자기 집에서 주무시고 가게 하고, 그것이 고마워서 엘리사 선지자가 내년 이맘때에 아들이 있으리라 그랬는데 그 아들이 또 어떻게 됐습니까? 조금 자라다가 죽었는데 엘리사가 살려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북이스라엘 땅에 하나님께서 7년 동안 뭐를 부르셨다고요? 기근을 부르셨다. 기근도 하나님이 부르신다는 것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형통함도 하나님이 주시고 기근도 하나님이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바알과 아세라신을 따라가니까 그 이세벨의 영향을 받아서 우상 숭배에 빠지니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돌아오라. 회개하고 돌아오라 라고 하시는데도 안 돌아오니까 하나님이 기근으로 치시고 때로는 전쟁으로 치시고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회개하고 뭐 하라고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그 징계로 지금 7년 흉년을 부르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2절에 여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그의 가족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7년을 우거하다가 그랬습니다. 그 수넴 여인에게 너는 네 가족과 함께 네 고향을 지금 기근이 임하는 이 땅을 떠나서 피신했다가 나중에 오너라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7년 동안 말씀대로 블레셋 땅에 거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아무리 흉년이라도 기근이 온다고 할지라도 자기 그 고향 또 재산 다 놔두고 떠나기가 쉽겠습니까? 그런데 참 이 수넴 여인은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의 여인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수넴 여인을 한번 봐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가 말씀하시니까 그대로 따랐다. 그래서 복을 받는다, 은혜 받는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갔다는 것입니다. 3절에 7년이 다하매 여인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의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자, 7년 만에 돌아와 보니까 자기 집과 재산이 다 남에게 넘어가 있었습니다. 이제 뭐 안 돌아올 것이다 생각했는지 다른 사람이 다 차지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너무 억울해서 이 여인이 왕에게 호소하려 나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4절에요. 그때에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게하시와 서로 말하며 이르되 너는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설명하라 하니, 그 여인이 호소하러 갔을 그때에 게하시가 왕에게 엘리사가 행했던 큰 일들에 대해서 뭐 하고 있습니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왕이 듣고 싶어 했다는 것입니다. 엘리사의 기적을 듣고 싶어 해서 게하시를 불렀고, 게하시가 또 왕에게 막 그런 얘기를 자랑삼아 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누가 들어왔다 이 말입니까? 그 여인이 들어왔다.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섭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5절입니다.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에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누가 말하는 게 더 확실하겠습니까? 본인이, 그 여인이 이야기하면 더 생생하지 않겠습니까? 마침 그때 그 여인이 아들과 함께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게하시가 놀래가지고 왕이시여, 그 여인과 아들이 왔나이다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6절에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말씀에 순종했던 여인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관리를 왕이 임명하여서 그 여인에게 속한 모든 땅, 또 7년 동안 그 밭에서 나온 소출까지 전부 다 계산해서 돌려줘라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손해인 것 같았는데 하나님이 더 풍성한 은혜로 갚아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7절로 가면요. 엘리사가 다메섹에 갔을 때에 아람 왕 벤하닷이 병들었더니 왕에게 들리기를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이르렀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다메섹에 갔다는 것입니다. 다메섹은 다마스커스, 오늘날의 시리아의 수도입니다. 아람 나라는 시리아 이방 나라입니다. 그 이방 나라 아람 왕 벤하닷이 병들었더니 왕에게 들리기를 그 다메섹에 누가 왔다 이 말입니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왔다는 이야기가 들렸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8절에 왕이 하사엘에게 이르되 너는 손에 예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맞이하고 내가 이 병에서 살아나겠는지 그를 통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자, 아람 나라 왕 벤하닷이 누구에게 물으러 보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그래서 여호와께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자, 앞에 나왔지만 북이스라엘의 왕 아하시야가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었을 때에 누구에게 물어보라 보냈습니까? 바알세붑에게 물어보라. 그러면 이 이방 나라 아람 왕이 믿음이 좋습니까? 이스라엘 나라 왕 아하시야가 믿음이 좋습니까? 예, 벤하닷 아람 나라 왕이 믿음이 더 좋다 이 말입니다. 9절에요. 하사엘이 그를 맞이하러 갈새 다메섹의 모든 좋은 물품으로 예물을 삼아 가지고 낙타 40마리에 싣고 나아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당신의 아들 아람왕 벤하닷이 나를 당신에게 보내 이르되 나의 이 병이 낫겠나이까 하더이다. 아니, 자, 하사엘이란 장군을 보내는데 그냥 보냅니까? 예물을 많이 준비합니까? 참이 안 믿는 사람, 어떻게 보면 이방 사람들이 더 정성은 많습니다. 낙타 40마리에 예물을 싣고 하는 얘기가요, 당신의 아들 이 벤하닷이 그래요. 왕이 얼마나 겸손합니까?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갈 때에 당신의 아들 이 벤하닷이 병들었으니 제발 이 병이 낫겠는지 알려주시옵소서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10절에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고, 자, 낫기는 낫는데 어떻게 됩니까? 죽는다라고 하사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11절에 하나님의 사람이 그가 부끄러워하기까지 그의 얼굴을 쏘아보다가 우니, 그 심부름했던 하사엘 장군을 엘리사 선지자가 부끄럽게 쳐다보다가 부끄러워하기까지 그 얼굴을 쏘아보다가 엘리사 선지자가 울더라 이 말입니다. 울더라. 12절에요. 하사엘이 이르되 내 주여 어찌하여 우시나이까 하는지라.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모든 악을 내가 앎이라. 내가 그들의 성에 불을 지르며 장정을 칼로 죽이며 어린아이를 맺히며 아이뱀 부녀를 가르리이다 하니, 이 하사엘이 아람 왕이 되어서 북이스라엘을 엄청나게 힘들게 할 것을 엘리사 선지자가 내다보고 울고 있다 이 말입니다. 13절에요. 하사엘이 이르되 당신의 개 같은 종이 무엇이기에 이런 큰 일을 행하오리이까 하더라. 엘리사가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네가 아람 왕이 될 것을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더라. 하나님께서 하사엘을 왕으로, 아람 왕으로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앞에 열왕기상 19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엘리야 선지자가 낙심하고 좌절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사명이 있다. 세 가지 사명이다. 첫 번째, 엘리사를 뭐하라요? 너의 제자로 삼으라. 기름 부어 세우라. 그 다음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라. 그 다음에 아람 왕 이 하사엘에게 기름 부어 아람 왕이 되게 하라. 엘리사에게 명령했던 것이, 아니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이, 한 가지는 엘리사 세우는 것은 엘리야가 했지만은 두 가지는 누가 합니까? 제자인 엘리사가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그래서 하사엘에게 기름 부어 왕이 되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4절에 그가 엘리사를 떠나가서 그의 주인에게 나아가니 왕이 그에게 묻되 엘리사가 네게 무슨 말을 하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왕이 반드시 살아나시리이다 하더이다 하더라. 그런데 한 가지 빼먹지 않았습니까?
반드시 뭐하리라 또요? 죽으리라. 그 말은 쏙 뺐습니다. 15절에 그 이튿날에 하사엘이 이불을 물에 적시어 왕의 얼굴에 덮음에 왕이 죽은지라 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낳았는데 죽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사엘이 아람 왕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16절에요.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5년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었을 때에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17절에 여호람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32세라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통치하니라. 18절에요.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자, 남쪽 유다는 그래도 선한 왕들이 조금 있었는데 이 여호람 왕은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아합의 집은 북이스라엘입니다. 우상숭배하는 길, 이세벨의 길, 그 길로 갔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된 이유는 아합 왕과 이세벨 왕비의 딸인 아달랴를 부인으로 맞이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악한 길로 갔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19절에요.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그런 악한 길로 가도 남유다는 멸하지 않고 보존해 준 이유는 누구 때문이라는 것입니까? 다윗과 한 약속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길, 그 믿음의 길로 가야 되는데 오히려 그냥 북이스라엘 금송아지 숭배의 길로 남유다 왕이 따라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요? 아달랴 때문에. 그래서 사람을 잘 만나야 됩니다. 참 만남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20절에 여호람 때에 에돔이 유다의 손에서 배반하여 자기 이의 왕을 세운 고로. 자, 그렇게 남유다가 하나님을 떠나니까 하나님께서 또 이방의 배반, 침입을 받게 하더라. 에돔 나라가 유다의 속국이었는데 배반하여 나갔더라 이 말입니다. 국력이 약해지더라. 살기가 팍팍해지더라 이 말입니다.
21절에 여호람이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사일로 갔더니 밤에 일어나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장관들을 치니 이에 백성이 도망하여 각각 그들의 장막들로 돌아갔더라. 배반한 에돔을 치려고 여호람 왕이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갔는데 오히려 에돔 군대에 에워싸 포위당했다 이 말입니다. 겨우 그 포위를 뚫고 도망쳤는데 백성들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도망하여 자기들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이 말입니다. 전쟁에 졌더라는 것입니다. 22절에 이와 같이 에돔이 유다의 수하에서 배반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에 림나도 배반하였더라. 에돔도 배반하고 림나도 배반하고 유다 나라가 점점 약해지더라 이 말입니다. 23절에 여호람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24절입니다. 여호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유대의 왕이 되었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25절에요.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20년에 제12년에 요람 제12년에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니. 26절입니다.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 통치하니라. 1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이더라. 자, 1년 통치했는데 누구의 영향을 받았다 이 말입니까? 어머니 아달랴의 영향을 받았더라. 이세벨의 딸인 아달랴의 영향을 받았더라. 이 말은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 신을 숭배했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더라 이 말입니다. 이 아달랴란 여인이 남쪽으로 시집 와가지고 남유다도 완전히 어떻게 만들어버립니까? 우상숭배지로 만들어버린다 이 말입니다. 신앙을 타락시켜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7절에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의 집의 사이가 되었습니다. 28절에요. 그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에게 부상을 입힌지라. 아람 왕 하사엘이라고 그랬습니다. 전쟁이 났는데 북이스라엘 요람 왕이 전쟁을 하다 부상을 당해서 도망 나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치료하려고 이스라엘로 갔는데 29절입니다. 요람왕이 아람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아람 사람에게 당한 부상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유다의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아합의 아들 요람을 보기 위하여 문병하기 위하여 내려갔으니 이는 그에게 병이 생겼음이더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넴 여인은, 믿음 있는 여인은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은혜 주시고 복을 주심을 보게 됩니다. 이방 왕이지만 벤하닷 왕이나 하사엘 왕은 정말 아버지 하나님, 병이 들었을 때에 먼저 하나님을 찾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아서 병이 낫는가를 묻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유다 나라 왕들은 하나님보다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였습니다. 세상보다 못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근과 전쟁으로 끊임없이 돌아오라고 말씀하시지만은 그들은 탐욕과 죄악에 빠져서, 이스라엘은 자기 욕망에 빠져서 자기 영광의 길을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어리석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가지 않는지 돌이켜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수넴 여인과 같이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